성공회 영등포 성당에서 제공하는 주일 전례 복음에 따른 주간 매일 묵상. 대림 첫 주간 우리는 마태오복음 24장 36절에서 44절과 해당 전례 독서를 생각했습니다. 12월 6일 토요일, 준비된 사람들의 기쁨과 행복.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집에 가자 할 때 나는 몹시도 기뻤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화의 소리 외쳐라. 네 집안에 평화가 있기를. 시편 122편 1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대림절 첫 주간의 마지막 날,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집에 가자 하는 기쁨을 확인합니다. 이 기쁨은 막연한 감정이 아닙니다. 한 주간 어둠의 행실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며 하느님의 말씀에 깨어 순종하며 준비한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입니다. 시편 기자가 예루살렘의 평화, 샬롬을 간절히 외쳤듯이 우리 신앙 공동체와 가정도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평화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깨어 견디는 교회의 신앙은 혼자만의 고독한 싸움이 아닙니다. 서로 평화를 바라며 주님의 집에 함께 모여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우리는 가장 깊은 행복과 위로를 경험합니다. 우리의 작은 인내와 준비가 모여 이 세상에 하느님의 평화를 가져오는 씨앗이 됩니다. 생활신앙을 위한 질문입니다. 대림 첫 주간을 돌아보며 내가 주님 집에 가자 할 때 몹시도 기뻤다고 고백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내일 대림 둘째 주일 성찬례를 앞두고 내가 먼저 평화의 소리를 외치며 화해하고 격려해야 할 가족이나 교우는 누구인가요? 기도로 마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 집에 가자 할 때의 기쁨을 주소서. 깨어있는 준비와 인내를 통하여 저희 마음과 공동체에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주님의 오심을 기쁨과 행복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